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딱 그 사람과 첫 만남 또는 다시 재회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그 사람과 이어질 확률이 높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보세요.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사람은 과연 어떤 마음으로 나를 만나러 나왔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헤어지신 분들이라고 하면은요, 그 사람은 다시 무너진 우리의 사이를요, 원래처럼 돌리고 싶어서 나온 것이 확실하고요. 우리 썸을 타다가 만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 사람은 어떤 이별에 대한 아픔이 있었을 수도 있고요. 사람에 대한 어떤 배신감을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요. 우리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을 만나기 위해서요, 이 사람은 자신의 모든 가지고 있는 사람에 대한 악감정들을 전부 다 떨쳐내고요. 우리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만큼은 자신한테 상처 줬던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사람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하고 잘 해보려고 나한테 다가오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일단 전적으로 나랑 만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우리가 만날 수 있다 또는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우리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그 사람을 다시 만나거나 처음 만나러 나가는 자리에는요, 너무 과하게 메이크업을 하기보다는요, 굉장히 단조로우면서도 내가 늘 하는 일상 메이크업 있죠. 그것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 사람한테 나는 만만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너 때문에 입었던 상처를 아직 잊지 못하였다. 나는 아직 너를 경계하고 있다. 나는 너를 아직 보고 있다. 이런 것을 어필할 수 있을 정도로요. 너무 과하지는 않지만 평소보다는 조금 더 강한 메이크업, 평소에 입던 것보다는 조금 더 노출이 많은 옷이라든가 아니면은 약간 좀 가죽 자켓 같이 약간은 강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메이크업이라든가 옷을 입고 나가시는 것이 좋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눌 때는요, 나는 멍청해 보여서는 안 됩니다. 어떤 언행이라든가 행동을 할 때도요, 굉장히 성숙한 면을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보이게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무언가 말을 한마디 할 때도요, 바로 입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머리를 한번 거쳐가지고 입으로 나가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사람한테 절대 만만하게 보여서 또는 내가 굉장히 허술하게 보여서 좋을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우리 다시 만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나는 아직 너한테 상처를 입고 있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너와 다시 만나는 것이 나는 조금 두렵다라는 것을 이런 외향적인 부분에서 어필하는 것이 좋고, 처음 만나시는 분도 마찬가지로 나는 절대 만만한 사람이 아니고 너가 쉽게 봐서 될 상대도 아니다. 나는 쉽게 넘어갈 사람도 아니다. 이런 것들을 어필을 해줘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내가 이런 외향적인 부분 또는 내향적인 부분들 그리고 말하는 것들만 잘 해도요, 그 사람은 나랑 만나기 전보다 또는 나랑 이별하기 전보다 더욱더 열심히 나한테 다가와서 나랑 좋은 관계가 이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은 하겠지만, 그 사람은 내가 이렇게 아무리 외향적으로 어떤 어필을 해도요, 잘 못 알아먹을 수 있어요. 약간 좀 눈치가 없거나 센스가 조금은 떨어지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요, 일부러 그러는 것이 아니라 순수하게 모를 뿐이에요. 하지만 만나고 난 후 그 사람의 심경이 분명히 나한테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뀔 가능성이 더욱더 크기 때문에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은 그 사람을 만나러 갈 때 너무 약해 보이거나 또는 뭔가 조금 멍청해 보이는 그러한 모습들은 조금 감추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의 미래도 굉장히 좋습니다. 처음 만나고 난 이후에 바로 연애는 불가능하고요. 어느 정도 시간은 조금 더 걸리겠지만요. 분명히 우리 사이에 좋은 감정들이 자라나기 시작할 겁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성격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연애까지 가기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고 어떤 의견 차이라든가 대립들이 좀 있을 수 있고요. 그 사람과 연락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살짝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연애까지 가기 전에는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행복하기 위해서 그 사람과 연애를 하면 과연 행복할까? 그 사람과 연애를 할 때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다시 만났을 때 헤어지지 않으려면 과연 우리가 어떤 점을 고쳐야 될까? 이런 것들을 다 머릿속에 시뮬레이션 돌리시고 난 후에 그 사람을 다시 만나도 되겠다, 또는 그 사람과 이제 처음으로 사귀어봐도 되겠다 라고 확실한 판단이 서시면은 그때서야 행동으로 옮기시는 것을 조금 권장드리고 싶은 일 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분명 상대방 쪽에서는요, 내가 마음에 들어서 나오는 거고요. 분명 만나고 난 이후에도요, 그 사람은 나를 분명히 마음에 들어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은 상대방 쪽에서는 마음적으로는 분명히 나한테 다가와 있지만 우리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어떻게 판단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이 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사람은 나랑 어떤 마음으로 만나러 나왔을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분명 나랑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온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많은 경계를 하면서 나올 거예요. 나랑 어떤 이야기를 나누다가도요, 자신이 생각하고 있던 어떤 안 좋은 생각들 또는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 어떤 다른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요, 나와의 의견 대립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썸을 타다가 만나신 분도 또는 이제 재회를 하신 분도 마찬가지로요, 그 사람과 이야기 나누다 보면은 아, 이 부분이 저 사람과 나는 맞지 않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뭐 어쨌든 첫 만남은 첫 만남이지 않습니까? 사람은 두 번, 세 번 봐야 돼요. 일단은 내 첫인상을 좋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요, 나는 처음에는요, 평소처럼 늘 하던 대로 이쁘게 꾸미고 나가지만요, 살짝은 아이라인을 조금 길게 그린다거나 아니면은 립스틱을 조금 더 진하게 바른다거나 하는 등 그 사람한테 좀 만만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너무 세 보이지는 않게 그런 식으로 외향을 꾸미고 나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평소에는 약간 엄마 같은 또는 약간 좀 푸근한 그런 메이크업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번만큼은 립스틱 색깔도 조금 더 진한 걸로, 블러셔도 조금 더 강하게, 아이라인도 조금 더 길게 빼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고요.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는요, 물론 사근사근하게 격식을 차려서요, 그 사람과 예의 있게 서로를 배려하면서 대화를 나누긴 해야 되지만요, 아닌 건 아니라고 똑부러지게 이야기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내 생각과 상대방 생각이 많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싫은 것을 상대방이 좋다고 해가지고요, 내가 오케이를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연애를 시작했어요. 근데 나는 이 부분이 너무나도 싫어가지고요, 연애를 하면서 나는 이런 이런 것은 정말 싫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상대방은 너 변했어, 너 우리 처음 만날 때는 안 그랬잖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하게 아닌 건 아니다, 맞는 건 맞다, 내 의견을 확실하게 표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너무 부정적으로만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되고요. 상대방에 대한 장점이라든가 당신을 왜 만나고 싶었는가 같은 약간 좀 알콩달콩한 이야기들도요, 많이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이 좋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미리 이렇게 조금 알고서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 나가야 되는 이유가, 그 사람과 만나고 난 이후에 그 사람의 심경의 변화가요, 그렇게 좋은 쪽으로 발전하지도 않고요. 우리 두 사람의 미래가 그렇게 좋지도 않습니다. 만약에 재회를 생각하시고 뽑으신 분이라고 하면은요, 단순하게 육체적인 사랑 정도로만 넘어가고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우리 이제 썸을 막 타기 시작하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요, 처음에는 조금 아리송하다가 그냥 뭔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만난다고 하더라도요, 진지한 사이까지 발전하기에는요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그 사람과 진짜 진지한 사이, 즉 연인 관계까지 넘어가기에는요, 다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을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상대방도 나도 이 서로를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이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은 상대방하고 어떤 의견 대립이라든가 마찰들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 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아무래도 인내심이라는 세 글자가 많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삼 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사람이 처음 나를 만나러 나왔을 때 어떤 마음으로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분명 나랑 잘 되고 싶어서 내가 마음에 들어서 나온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나한테 고백을 할 정도로 엄청 푹 빠진 것은 아닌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나라는 사람과 우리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정말 잘 어울리는 사이인가? 약간 어떤 성격에 대한 문제점은 없는가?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그 사람은 나왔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분명 나라는 사람에 대한 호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온 것은 확실하고요. 그 사람은 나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을 하려고 하고는 있지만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을 마음에 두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를 마음에 들어 하고요. 나랑 다시 재회하고 싶어 하고 있는 이 사람하고 다시 만날 때 과연 내가 외향은 어떻게 꾸미고 나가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과 옷차림은요, 굉장히 수수하게 하고 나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약간 좀 쌩얼 메이크업이라든가 아니면 촉촉 메이크업 같은 것을 해가지고요. 내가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 많이 꾸미진 않았다. 나는 화장이라든가 옷을 고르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요렇게 티가 안 날 정도의 약간의 좀 그 좀 수수한 메이크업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자, 그 사람과 만났을 때는요, 처음에는 나도 어쩔 수 없이 그 사람한테는 딱딱하게 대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뭐 회사처럼 엄청 딱딱하지는 않지만요. 약간 처음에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간 좀 이렇게 격식 있고 예의 있게 나도 모르게 말이 나간다라고 보이고 있지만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나의 마음이 누그러든다거나 아니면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긴장이 풀려가지고요. 어떤 유머도 조금 던지고요. 그 사람의 안부를 물어본다거나 너는 왜 나랑 다시 만나려고 해? 이런 진지한 얘기까지 그 사람한테 내가 먼저 질문을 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떤 외향적인 부분이라든가 나의 어떤 내향적인 부분 또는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능력들이 잘 발휘가 되어가지고요. 그 사람은 나를 만나고 난 이후에 이 심경 변화가요. 처음에는 나에 대한 호감이었지만 점차적으로 확신으로 바뀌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첫 만남 이후 직후 빠이빠이 하고 나서는요. 그 사람은 아, 저 사람하고 다시 만나야겠다 또는 아, 저 사람하고 만나고 싶다 이렇게 심경이 변화할 수 있지만요.
이거는 첫 만남일 뿐이지 나중에 우리 미래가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다시 연애를 할 수 있는 확률은 많이 적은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만나다 보니까요, 자신과는 어떤 성격 차이가 안 맞는다거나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 또는 상대방이 자신이 조금 집착하는 스타일인데 나는 조금 자유롭고 싶어하는 그러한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무엇보다 제삼자가 개입할 확률이 조금 크거든요. 우리 재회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옆에서 그 사람한테 또는 나한테 막 이럴 수 있어요. 야, 다시 만나면 똑같은 이유로 또 헤어진대. 또는 우리 새로 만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요, 야, 그 사람 어디 어디가 별로래. 제삼자가 안 좋은 이야기를 해가지고요, 내가 그 사람과 잘 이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제삼자의 입장의 이야기를 듣기보다는요, 내가 직접적으로 생각하고 내가 직접적으로 느끼는 그 감정들로 인해서 그 사람과 연애를 시작하든 또는 그 사람과의 연애 끊든 모든 것들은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직접적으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고 판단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첫 만남은 무난하고 괜찮게 잘 흘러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사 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사람은 과연 어떤 마음으로 처음 나를 만나러 나왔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그 사람은 나랑 다시 잘 되고 싶어서 또는 그 사람은 내가 호감이 있어서 나를 보고 싶어서 나온 것이 확실하고요. 그 사람은 나와서도 열심히 노력할 겁니다. 말이 별로 없는 스타일이라고 하더라도요, 나와의 대화를 계속 이끌어가기 위해서 그 사람은 노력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나를 분명하게 호감으로 생각하고 있고, 우리 헤어지신 분들이라고 하면은요, 나랑 다시 한번 잘해보기 위해서 그 사람은 열심히 노력하는 이런 상황에서 나는 그 사람과 첫 만남 때 과연 외향을 어떻게 꾸미고 나가고요, 나의 말투나 행동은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향은요, 캐주얼하게 입고 가는 것이 가장 좋아요. 약간 좀 청바지에 흰 티라든가 아니면 노란색, 핑크색 같이 어떤 캐주얼한 색깔 또는 캐주얼한 옷을 입고 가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는요, 약간 좀 새침대기처럼 이야기를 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나는 너 없어도 다른 사람 만날 사람 많아. 약간 요런 식으로 상대방이 느꼈을 때는 아, 저 사람은 굉장히 자유로운 사람이구나. 아, 저 사람은 어딘가 구속되는 것을 싫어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을 정도의 말투나 행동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이 처음 만남 또는 다시 만났을 때부터 스킨십 하는 것은 그렇게 권장드리고 싶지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무리한 행동은요, 상대방이 나를 포기하는 그런 상황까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선을 지키는 것이 좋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 좀 캐주얼한 복장에 말량강이 같은 말투나 행동들로 인해서요, 그 사람은요 나한테 더욱더 다가오고 싶어 하고요, 어, 저 사람을 뭔가 좀 더 알고 싶어, 저 사람의 외면뿐만 아니라 내면까지 한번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그 사람 머릿속을 슥 스쳐 지나가면서요, 그 사람은 첫 만남 이후에 분명히 나한테 또 연락을 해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미래가요, 연애까지 가기에는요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서로 먼저 고백을 안 하는 경우 또는 서로 다시 만나자고 하는 기간이 굉장히 길어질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서로 생각하는 것이 너무 많을 수 있어요. 저 사람은 이런 이런 부분은 좋은데 이런 이런 부분은 별론 것 같아. 저 사람하고 만나면은 과연 내가 잘 어울릴까? 저 사람하고 만나면 행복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우리가 연애를 직접적으로 시작하는 데까지 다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첫 만남 이후에는요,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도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두 번째 만남부터는 확실하게 어필하시는 것을 좀 더 권장드리고 싶고요. 상대방 쪽에서 첫 만남 이후에는 뭐 어떤 스킨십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애정 표현들을요, 조금씩 조금씩은 받아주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사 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첫 만남만큼은 분명히 그 사람도 나한테 큰 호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으니까 한번 잘 고민을 해보시고 그 사람을 만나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